1월 30일 대충 시즌 16 마지막이라고 볼 수 있겠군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을 장식할 덱은 뭐니뭐니 해도 이번 시즌의 핫덱이던 가라고를 써야겠죠? 뭐 써야 되지? 잠깐만요. 아마 이거 같은데. 빠르게 스타트! 잠깐만, 악어 스킬 봐야거든요? 일단 오케이, 고. 자, 첫 번째 라운드. 마스다 주니치? 아니죠? <laughs> 텅구리 아주 맛있지. 이리와. 우리 곧 상향 먹을 회오리 불꽃 시즌 17에서 봅시다. 아직은 그저 구닥다리일 뿐이라고. 깜배 두 번 날릴 동안 대체 텅구리는 뭐하고 있는 걸까요? 뭐 치명적인 거 없으니까 그냥 배를 대놓고 쫙 째주고. 뭐지? 타입 공부가 덜 됐나? 어떻게 삼중반감한테 섀도우 본을 꽂을 수가 있지? 오, 되냐? 나이스. 이놈아, 서순이 틀리다고. 서순이 처음부터 떠줬어야지. <laughs> 아이, 너무 싱겁네. 우리 악어 등장도 못하고 지지. 자, 2라운드 헤로갱 바돌. 망나뇽 많이 무섭구만. 그래도 이러면 강철 후보군들이 많이 있을 거니까 깜배가 먼저 나가니까 나쁘진 않아요. 응? 7천 가강에 버려볼까? 아, 이걸 사네. 아, 귀찮게 하네. 골백 가봐, 이거. 야, 물렸는데, 이거?
야, 이거 버리고 일실리 갖고 또 딸 수 있나? 다행히 일실 갖고 되는구만. 이거 불타만 더 넣고. 아, 이거 많이 어렵다. 좋네요. 망나 평화 만들 거니까. 어, 뭐야, 왜 이렇게 해주지? 아, 잘했네. 야, 이 데미지 계산 잘했어, 친구. 이거 대단한데. 맞네. 이길 거였으면 내가 이거 평마했어야 되나, 그, 망나를. 자, 3라운드. 아이고, 우리 곧 너프 더 먹을, 너프 더 신나게 먹을 우리 요가렘. 쓸 수 있을 때 많이 써라, 사킥을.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음... 어, 사키 됐네? 뭐, 골뱃이 있으니까 딱히 문제는 없거든요? 뭐, 깨물을 못 쓰건 진짜 심각 아쉽긴 한데. 어호호호, 야, 잠깐만. 이런, 잘 될걸. 뭐지? 망문이 격투인가, 설마?
아쉽네. 스위치 땄으면 그냥 날먹인 건데 이거. 아, 대금 먹을 수 있었는데 내가 넌파 아버지 됐다 이거는. 내일 시가 없는데 이렇게 박스 하는 거 보면 너 밖에 마기 싫은 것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빨리 불태우기 상향 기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슈퍼 하이퍼 악어 파이어로 파티 마스터 칠색조 파티 아주 볼만하겠어. 자, 4라운드. 이건 이겨야겠지. 그래. 아까 졌다고 여기다가 운을 몰아준 것 같군요. 그래도 포지티브 가자. 자, 막판 사토마 세븐 강철토. 야, 이번 시즌 정말 최흉의 포켓몬. 불쌍한 꽃.
뭐야, 렉인가? 망몬이라도 봅시다. 뭐 어차피 이긴 거긴 했는데 망몬이 뭐였을까? 오, 눈요하면 좀 빡셀 수도 있겠다 이러면. 암튼 밸런스는 나쁘지 않았다. 멜리시만 없다면. 물론 이거 토도 빡센 것 같더라고요. 막판에 싱겁게 끝나긴 했는데. 자, 이제 새로운 세계로 놀래키가 한 번 더 버프되는 그런 시즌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예고하자면 포급령 또 쓸 거고요. 쿠파 당연히 써야 되고요. 오, 망원도 이렇게 주는구만. 일단 여기서 끊도록 하고 우리 다 다음에 보겠습니다. 바이바이.